뜨거운 물을 얼리거나 음, 상단 부분은 좀 투명하게 얼었으나 굉장히 단단하고 투명한 얼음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위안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집에서 별다른 도구 없이 간편하게 투명한 얼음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실험을 해볼 건데요. 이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제품을 하나 협찬받아서 투명한 얼음을 만드는 방법을 소개했었는데, 댓글로 많은 분들이 이러한 도구가 없어도 집에서 간단하게 투명한 얼음을 만들 수 있다고 의견을 주셔서 제가 직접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투명한 얼음을 만드는 방법은 총 세 가지로, 첫 번째는 뜨거운 물을 끓여서 그걸 얼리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한번 끓인 물을 식혀서 다시 얼리면 된다는 의견이 있었고요. 세 번째는 스티로폼 박스에 물을 얼리면 투명한 얼음을 얻을 수 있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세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한번 얼음을 얼려봤고요. 먼저 전기포트를 이용해서 뜨거운 물을 끓인 다음에 이 글렌피딕 실리콘 아이스 몰드에 물을 담아서 한번 얼려보고, 그 다음 스티로폼 박스에 물을 이 리터 부었다가 조금 모자란 것 같아서 이 리터를 추가해서 총 사 리터를 넣어서 한번 얼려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다이소 몰드에 한번 끓였다 식힌 물을 넣어서 냉동실에 얼려봤습니다. 이 스티로폼 박스에 넣은 물이 사 리터나 되기 때문에 충분히 오랜 시간 동안 얼려주었고요. 그럼 한번 냉동실에서 그 얼린 얼음을 꺼내서 정말 투명하게 얼려졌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얼음을 꺼내 왔고요. 이 스티로폼 박스의 경우에는 너무 오래 얼려서 그런지 뒷면이 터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스티로폼 박스를 다시 사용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무겁네요. 그럼 먼저 이 뜨거운 물을 얼렸던 글렌피딕 아이스 몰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이 얼면서 부피가 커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물이 좀 새어나왔고요. 아직 몰드에서 꺼내기 전이지만 그냥 봐도 이렇게 얼음이 깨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투명하지 않게 이렇게 불투명하게 얼어있는 모습이네요. 다만 이 상단의 일부분은 조금 투명하게 얼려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역시 안에 기포가 가득 차서 하얗게 된 부분이 많이 있고, 모양도 어느 정도 불규칙하면서 깨진 부분이 많이 보이네요. 그럼 다음으로 이 다이소 몰드에 한번 끓였다가 식혀준 물을 얼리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제품도 전반적으로 유사한 느낌이죠. 음, 상단 부분은 좀 투명하게 얼었으나 내부에 기포가 가득 찬 하얀 부분이 있고요. 이 뒷면을 살펴보면 많이 깨져서 불투명한 형태로 얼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모양도 이 가운데를 기점으로 살짝 금이 가 있어서 규칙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스티로폼 박스에 들어있는 얼음은 어떻게 됐을까요? 일단 눈으로 보기에는 어느 정도 투명하게 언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 꺼낼 수가 없거든요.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laughs> 이미 이 박스 아랫부분이 이렇게 터져버렸기 때문에 이 스티로폼 박스를 잘라서 안에 있는 얼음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티로폼 박스를 한번 잘라서 제거해 줬고요. 이 단면들이 불규칙해서 그런지 굉장히 뾰족뾰족해서 날카로우니까 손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딱딱하기 때문에 지금 단면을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아서 한번 칼로 잘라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잘려진 단면을 보니까 확실히 이 스티로폼 박스를 사용하면 투명한 얼음을 얻을 수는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조금 더 크게 잘라보니까 더 느낌이 잘 오는데요. 굉장히 단단하고 투명한 얼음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스티로폼 박스 같은 경우는 공간도 좀 많이 차지하고 얼리는 게 조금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얼린 다음에 저처럼 스티로폼 박스가 깨질 위험도 있고 위생적으로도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긴 합니다. 다만 이 스티로폼 박스는 굉장히 비용이 들지 않기 때문에 비용적으로 투명한 얼음을 만드는 게 너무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스티로폼 박스를 사용해서 투명한 얼음을 얼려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 이 냉동실 공간을 좀 많이 차지한다는 것과 다 얼려진 얼음을 원하는 형태의 모양으로 자르기가 조금 어려운 게 있을 수 있겠네요. 저 같은 경우는 톱이 없어서 자르기가 너무 어려운데 만약 이 스티로폼 박스에 얼음을 얼리실 분들은 톱으로 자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생적인 면을 위해서도 이 스티로폼은 세척을 잘 해주신 다음에 얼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추가 정보를 드리자면 이런 빅볼이라는 동그랗고 투명한 얼음을 편의점에 가면 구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지에스 이십오에서 천이백 원을 주고 구매해왔고 이 얼음도 표면이 굉장히 매끄럽게 되어 있진 않지만 엄청 투명하고 동그란 형태를 띠고 있어서 얼음을 자주 사용하지 않으시거나 한번 투명한 얼음에 대해서 경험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편의점에 가서 천이백 원짜리 얼음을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살펴본 결과를 말씀드리면 이렇게 뜨거운 물을 얼리거나 아니면 식힌 그런 물로 얼음을 얼릴 경우에는 완전하게 투명한 얼음을 얻지는 못했고요. 스티로폼 박스에 얼음을 얼릴 경우에는 이렇게 투명한 얼음을 얻을 수 있었지만 얼음을 얼리고 이 스티로폼 박스에서 얼음을 빼내고 또 그 빼낸 얼음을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기에는 조금 손이 많이 간다는 그런 사실을 알게 되었네요. 그럼 오늘 집에서 투명한 얼음을 얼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는 건 여기까지 하겠고요. 그럼 다들 오늘도 즐거운 위스키 생활 되세요. 전 이제 이걸 치워야 되겠네요.